当有危难临到我面前，若漫漫长夜无尽无边，何处能寻找到生命亮光，伴我度过每个明天。虽为仇敌围困我眼前，若滔滔大水漫过胸前，耶和华的膀臂环绕着我，就会脱离死亡的深渊。他察看我不住的泪水，他抚平我伤痛的心田，他是我的力量，我的避难所，我要一生赞美，称颂他万万年。我的过犯他不再纪念，我虽软弱，他能力加添。耶和华的膀臂环绕着我，他的慈爱长存到永远。절망의 날 내게 닥쳐와 캄캄하고 끝이 안 보여, 생명의 광채를 찾지 못해, 소망 없는 나의 생명, 원수들이 날 포위하고 험한 파도 날 에워싸도 주의 발이 나를 감싸주네. 사망에서 날 구원하네. 주님 내 눈물 닦아주며 상한 마음 어루만지니 주님은 나의 힘이요 피난처, 나의 일생토록 주만 찬양하리. 나의 죄를 기억치 않고 약한 나를 강건케 하며 주의 발이 나를 감싸주네. 주의 사랑 영원하리라. 주님 내 눈물 닦아주며 상한 마음 어루만지니 주님은 나의 힘이요 피난처, 나의 일생토록 주만 찬양하리. 나의 죄를 기억치 않고 약한 나를 강건케 하며 주의 발이 나를 감싸주네. 주의 사랑 영원하리라. 주님, 주님 내 눈물 닦아주며 상한 마음 어루만지니 주님은 나의 힘이요 피난처, 나의 일생토록 주만 찬양하리. 나의 죄를 기억치 않고 약한 나를 강건케 하며 주의 발이 나를 감싸주네. 주의 사랑 영원하리라. 주의 발이 나를 감싸주네. 주의 사랑 영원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 칠십 명을 파송했습니다. 전도하라고. 그리고 전도하고 그냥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주었습니다. 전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신기합니다. 돌아와서 예수님께 자랑하듯이 얘기합니다. 와, 가서 전도했더니 병자가 낫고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이 도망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 보고 뭐라 그럽니까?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늘에서 마귀가 사단이 번개처럼 떨어지는 거 봐라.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안 보입니다. 주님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나 영으로 만드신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은 세상 어떤 존재도 가질 수 없는 영적인 존재로 만드셔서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고 우리 인간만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 그런 게 아닙니까? 예수님을 보는 자는 복. 얼굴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예, 자, 이분이요, 에, 중국의 아주 미남의 젊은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결혼도 했고, 근데 이 사람이 에, 그 국가기관에서 일했던 아주 촉망받는 그런 어, 형제였는데 아내하고 결혼을 하고 지내다가 아내가 바람 피우는 현장을 목격을 한 거예요. 이, 이 형제가. 그래서 어느 날 집에 왔길래 추궁을 합니다. 왜 당신 나를 놔두고 다른 남자 만나서 그렇게 바람을 피우느냐? 내가 다 봤다. 그때는 이제 뭐 이제 아니라고 이제 자꾸 그러죠. 그리고 이제 밤에 이 아내가 염산 있잖아요, 염산. 염산을 갖고 와가지고 남편 자는데 얼굴에다 확 뿌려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내는 도망을 갔습니다. 이 소식이 나중에 전해지자 공안한테 잡혀서 결국 아내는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는 예수를 얼마나 잘 믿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웃는 이 미소가 쉬운 미소가 아닙니다. 거울을 쳐다보면 그렇게 잘생겼던 그 얼굴이 어느 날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도 기쁘게 살고 감사하게 살더라고요. 하나님 찬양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예. 저는 이 형제에게 안수 기도해주면서 오히려 제가 안수를 받고 싶더라고요. 제가 이 형제보다 나은 게 도대체 뭐가 있나? 정말 땅끝까지 완전히 떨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 표현을 쓰는 이 사람의 마음속에 도대체 누가 있길래 그런가? 똑같은 예수인데 나는 뭐하고 사나 싶더라고요, 여러분. 소개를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면 쭉 했죠. 결론적으로 당신 예수 믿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 믿겠대요. 그래서 기도해 줬습니다. 기도해 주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나요? 딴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예수의 영이 들어가니까요, 사람이 일순간 변하더라고요. 처음에 우리를 보더니 막 경계하고 그랬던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딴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저 때는 제가 머리숱이 조금 있었는데, 저 너무 기쁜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해보십시오. 그리고 예수 전하면요, 그 정말 그, 그 영혼이 변화되는 모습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제가 너무너무 기뻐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지만 문이 열리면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양봉인 자매한테 갈 거예요. 그리고 그 형제, 염산의 얼굴이 이그러진 그 형제한테 갈 것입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사랑하는 주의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것은 일순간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 오늘 재림하신다면 나는 어찌할까? 사랑과 권능의 왕으로 주 오늘 오시면 택하신 신부 위하여 길 잃어버린 자 위해 주님 오늘 오신다면 나는 어찌할까? 이 찬양이 있습니다. 나는 어찌할까? 여러분, 복음 전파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있는 말씀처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하신 말씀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의 재림은 아버지만 아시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 어쩌고 저쩌고 북한이 뭐 미사일을 쏘고, 여러분 그거 보면 기가 막히죠. 근데 그 속에서도 우리는 평안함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왜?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가야죠. 주님 앞에 반드시 가야 됩니다. 안 가려고 뭐 냉동 인간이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냉동 인간도 폭탄 맞으면 끝나는 거지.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내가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가 하셨던 것을 아는 게 복다, 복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칠십 명이 흩어져서 복음 전할 때 그냥 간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그런 거를 통해서 가셨어요. 가서 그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와서 기뻐하는 거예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선교하십시오. 전도하십시오. 절대 안 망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고 성